어디로 갈 거야?
왠지 안 보여.
왼쪽 가자, 왼쪽 가자, 왼쪽, 왼쪽, 왼쪽 가자, 왼쪽 가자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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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겐지 버려.
겐지야.
아, 정크랫 있잖아. 여기를 왜 가?
야, 들어가, 들어가. 라인 들어가, 라인. 아.
라인 들어가!
오케이, 라인 컷.
나 왜 크로 있어?
오케이.
아, 깨우지 말지.
예.
아, 봐, 얘들아. 나도 먹고는 살아야 할 거 아니여. 뭐야, 이 새끼.
야, 누가 뒤에 방벽에 시급하냐?
예. 얘들아, 화물 밀어요.
이제 화물 좀 많이 밀자.
어,
화물을 미시오.
어, 살려줄게.
예.
아니, 화물을 미시오.
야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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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딜 하나.
다 붙어, 화물에 붙어, 화물에 붙어, 화물에 붙어. 아, 나 뭐해, 거기서.
아. 야, 마이크 들려?
어, 들려.
어제 내가 채팅에다가 돈 달라고 얘기했는데?
아, 그래?
내 맘 안 줘.
아, 미안. 나 채팅을 안 봐. 미안, 미안.
아, 겐지야, 들어와봐.
호그 재워놨어. 아, 바로 깨우네.
어, 떴다.
일단 위로 온다. 일단 위로 온다. 나이스.
오케이. 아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오케이.
뭐야?
나 공 있는데 뺄까?
아, 반박 깨졌어.
나 공 있는데 뺄까? 아, 잘못 썼어. 아!
괜찮아, 괜찮아. 나 힐 다 주고 있어,
야야야,
아, 초월 뺐다, 초월
지금.
빨리 태워봐, 빨리 태워봐.
뺐다.
쟤 초월 뺐어.
뭐해?
어, 일어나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세웠어, 세웠어.
아, 야, 야, 씨발.
에이스 짤.
아,
아, 맥크리컷, 맥크리컷.
예.
공 있다.
야, 기다려봐, 봐봐, 나.
야, 다 넣었다, 이 씨발. 아, 화물 밀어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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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예.
아이, 내 먹이들이야, 저거.
예! 내들은 놀아보자!
어, 아나 no death야.
야, 킬금 누구냐, 킬금.
야, 씨, 뽕 달라니까?
야, 씨, 그건 늦은,
Well, surprise, well, surprise, well, surprise.
예. 아싸, 킬 log.
짤.
아, 위에 저거. 불이. 야, 위에 불이 딸피.
야, 나이스 수면.
예.
어, 겨우.
아, 힐 좀 줘요, 아나님.
Oh my god, 거기서 또 용이 됐어.
위에 힐. 오케이. 인지 좋아.
어머나, 뭐야?
혼자.
인지 좋아.
뭐야.
와,
진짜 빼자, 이제.
여기 있었냐?
잡았어, 잡았어. 뭐야, 이 새끼.
진짜 빼자, 이제.
뭐야, 이게?
뭔가 잡아야 돼.
피하고.
호두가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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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, 뭐야? 아, 씨발!
뭐야, 왜, 뭐야.
솔저.
뭐야, 조카들.
솔저 세븐
큐버튼 뭐야, 씨발?
야, 윈스턴.
어차피.
아니야, 써봐.
아, 내가, 딱, 딱, 딱. 오케이, 좋았어, 겐지.
어. 어?
얘네 큐버튼 뭐, 춤,
야, 여기 브리트.
여기서 죽는 거 아니지?
왜 자꾸 춤춰?
아, 짤. 이 새끼 왜 나랑 똑같이 바꾸냐, 자꾸.
야, 지금 누구야? 지금 픽은 누구야?
어?
지금 픽은 누구냐?
계속
지금 픽은?
야, 입구 꺼내, 그냥. 아, 지금 줘봐.
야, 뒤에 왜 그래? 야, 피일인데. 와, 히트 먹겠다. 잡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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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. 라인아, 이 깔아줄게. 아, 이거 없네.
아, 그 망패를 막는다고 안 되잖아, 그거.
잡았어, 잡았어. 이 깔아줄게.
야, 뒤에 디바, 뒤에 디바.
이게 뭐야?
위에 디바, 위에 디바. 뒤에, 옆에 맥크리.
봤어.
비켜봐, 비켜봐. 아, 힐 좀 줘.
디바, 뒤에 디바 빠졌어. 이게 필. 도쿄!
아, 죽이지 마. 야, 나 아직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
이렇게 컷.
오케이.
이게 뭐시여?
모이라 컷.
오케이, 컷, 오케이.
아, 죽겠다. 힐 좀 줘, 힐 좀 줘.
야, 아나, 궁 빨리 채워. 나 궁 다 됐어.
뭐야, 저기 돌아갔어, 원래 자리로. 이런 것도 처음 보겠네.
야, 디바 터뜨렸다.
어, 파이어다!
와우.
좋다. 어, 파이어.
뭐야, 이게 다.
야, 지금 너무 아파 가지 마, 너무 아파 가지 마. 진짜 안 된다.
됐다.
방벽 지금 생겼어.
얘네들 다 뭐하는 애들이야, 도대체. 이게 무슨 뭐하는 게임이야, 도대체.
됐다.
오케이. 좋았어, 방벽.
와, 이거, 아, 진짜 개 아깝네.
야, 나 궁 찼다. 자리야, 궁 찼어. 겐지.
뭐라.
아, 정말
이제 궁 써. 빨리 궁 써라.
아, 나 자리야 궁 아직 안 썼어.
아, 그냥 궁 써라. 나
어디야?
불삭, 불삭,
어디냐면.
어?
아, 야, 하나가 죽으면 안 돼. 야, 내 뽕 받아야 되는데. 야, 근데 우리 뽕 받아야 되는 생각 없네.
백컷, 백컷.
아, 이런.
야, 우리 조금만 빼자.
컷.
Holy fuck.
야, 씨.
Wow.
아, 이러면 안 돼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좀만 빼자, 좀만 빼자, 이제. 빼자, 빼자, 빼자.
아, 똑같았어. 아, 똑같았어.
빼자, 빼자.
아, 똑같았어.
뭐야? 또 깼어, 저걸?
이게 솔로 잘해.
뭐야, 이게? 예.
예.
하, 파멸의 일격.
와, 진짜 혼자서 몇 명 잡은 거야, 방금.
와, 이게 뭐야?